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입니다. 음, 아침에 음, 뉴스토마토 박지훈의 뉴스인사이다 시청 옆에 있는 덕수궁에 대한 성공회 거기 건물 사 층에 거기 스튜디오가 작게 거기 갔다 와서 금요일은 가려고 하면은 좀 일찍 나가야 돼서 여기 다섯 시 반에 차 타고 가면은 여섯 시 반 뭐 좀 주워 먹고 그러면 조금 늦게 가면 사실은 뭐 너무 막혀서 힘들죠. 어쨌든 뭐 당분간은 매주 금요일 어, 일곱 시 한 오십 분쯤에 사십 분, 오십 분쯤부터 어, 기존에 계속 해, 수요일 날 해오던, 오전에 해오던 그걸 박지훈, 박, 박지훈이랑 어, 베프의 촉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습니다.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참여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뭐 쯔양 얘기하면서 뭐 쯔양의 에, 사실 저는 뭐 아시다시피 그 먹방 컨텐츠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과학적 컨텐츠라고 저는 생각하고, 물론 본인이 그 맛있어 갖고 돌아다니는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뭐 근데 지금 보통의 먹방 컨텐츠라고 하는 것은 생각해 보시면 거의 무슨 뭐 이게 고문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뭐 쯔양의 뭐 천만 뭐 구독자가 넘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그리고 보통 먹방 컨텐츠가 그렇게 많이 한다는 걸 알고 있, 있는, 있지만 별로 저는 뭐 거의 단 한 건도 먹방 컨텐츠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잘 누군지도 모르고 요번에서야 쯔양이라는 사람이 박정원 뭐 그러고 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 알게 된 건데, 가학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학 컨텐츠도 자기가, 자기가, 자기가 돈 벌려고 자기가 뭐 좋진 않았, 그걸 기꺼워 뭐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종의 직업으로서 그렇게 하는 건 뭐, 그건 뭐, 뭐 별로 어, 나는 좋아하지 않지만 뭐 그 사람의 그 개인적인 어떤 그 직업이라든가 어떤 그거 뭐, 뭐 제가 뭐 관여할 바는 아니죠. 그런데 지금 나온 것만 보시면 보세요. 본인이 얘기한 대로 거의 매일 맞고 번번이 성범죄 당하고 콘텐츠 성착취 찍히고 뭐 돈 다 갈취당하고 대부분 그건 뭡니까?
염전노예하고 성노예랑 뭐가 다릅니까? 이건, 이건 먹방 노예잖아요. 찌양이. 그러니까 먹방 노예로 일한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이게 너무 가학적 컨텐츠고 이거는 관종의 관종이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뭐 조금 들은 바는 있습니다. 이런 어떤 가학 컨텐츠, 먹방 컨텐츠의 일부가 위를 좀 이렇게 확장시키는 위 크기를 그런 거를 먹고 한다 뭐 이런 얘기는 그냥, 그냥 흘려 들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전 대표, 뭐 전 소속사 대표, 전, 여, 전 연인이라는 건 믿지 않습니다. 그거는 소위 말하는 리벤지 포르노의 범죄자일 뿐이고, 그, 그 찌양을 가해했던 그 죽은 자는 오늘 어디서 들었는데 그 죽은 가해자 그 자살했다고 하는데 그의 모친도 자살했다는 얘기가 있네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좀 그래요. 뭐지 이게? 그 뭐 자살한 사람은 주변에 자살하는 사람이 있으면 자살 확률이 높다고 하지만 이거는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좀 위험한 어떤 폐, 고립되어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자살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이 인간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 인간은 지가, 지가 가해자이면서 막대한 수십억의 돈을, 그것도 찌양의 말 아니면 맥락상 이른바 소위 말하는 보도방 출신이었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지금 찌양의 얘기를 들어보고 맥락을 보면 소위 말하는 그런 자가, 그리고 과학적 컨텐츠, 그게 뭐 그 찌양이 일 년에 팔천에서, 아니 한 달에 팔천에서 일억을 벌고 뭐 그게 뭐 그런 뭐 수십억을 일, 저기 그 연에 번지만, 그러면 그, 그 컨텐츠를 소유하고 있는 그 전 대표 죽은 걔는 백억을 넘게 번다는 소리 아니에요? 뭐, 뭐 못해도 몇십억은? 그런데 걔가 자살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건 기존의 자살과 다르죠. 안 그렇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laughs> 아니, 내가 뭐 배고프고 못 살고 궁핍하고 아니면 주변으로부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갖고 자살을 했어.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어, 어디 돈 받을 수 없고 그래. 그럼 우리가 아, 그래, 불쌍하다. 얘, 얘는 뭡니까? 얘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 얘가 그러면, 그러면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뭐 압박을 받았습니까? 조짐을 받았습니까? 검, 검찰 수사 받을 때 뭘 했습니까? 이것도 아니잖아요.
자기가 변호사를 통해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돈도 많으니까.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그러니까 자살을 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모친이 따라 죽는다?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아니, 이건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고 범죄 심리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뭔가 커넥션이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자살 당한 거야? 뭐야 이게? 이거는 지금 찌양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 찌양의 가해자가 죽은 자살한 부분도 그게 변사라고 치죠. 뭐 자살이라고 쳐도 자살과 그의 모친의 자살은 뭐예요? 제가 잘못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친의 그 자살이란 거는 뭐 대단히 좀 음모, 좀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찌양이 지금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새로운 대표는 찌양을, 찌양의 저 과학적 컨텐츠를 앞세워서 상당히 많은 수익을 얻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요. 과거에는, 과거에는 맞고 뭐 확대당해서 그렇게 그 먹기 싫은 거 아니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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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당할 수 없는 거 같다고 치면 지금은 뭐죠? 저는 그게 의문이 들어요. 번쩍. 뭐지? 그럼 지금은 그냥 뭐 그냥 그건가요? 지금의 현재 대표나 그, 그 수익을 가져간 건 뭐죠? 그러니까 굉장히 저는 딱 머리 정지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찌양이 전 대표로부터 학대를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그래서 불쌍하고, 찌양은 그래 뭐 그래 그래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거야. 그리고 어, 그리고 전 대표가 자살하고 공소가 없어, 그래 그건 뭐 뭐 죽을 놈이 죽었다, 그래 공소 좀 했으니까. 그런데 어, 지금의 찌양의 컨텐츠를 유지하는 그 현, 현재 대표, 그 지금 수익 구조는 뭐죠? 아, 그래서 조금 불편해요. 찌양 개인과 찌양 컨텐츠 유지하면서 받는 그거는 불편해. 왜냐? 잘 보시면 지금 뭐 소위 말하는 구지역이라든가 아니면 칼리큘라, 뭐 칼라큘라인지 칼리큘라인지 그 정확한 이름 내가 알게 뭡니까? 그냥 대충 뭐 칼라큘라라고 부릅시다. 그냥 큘라라고 부릅시다. 큘라랑 구지역이나 무슨 뭐 전국진이나 누구든 그냥 뭐 레카연합이든 레카방이 누구든 그 사람들이 뭘 하려고 했을 때, 야, 찌양 그 옛날에 술집 다닌 거, 어? 그거 폭로할 거다 그러니까 현재의 대표 아니면 전 대표 모르겠어요. 전, 전 대표인지 현재의 대표인지 아니면 그 회사의 누군가가 실장인 누군가가 언급되는 건, 실, 녹취 언급되는 건 계속 막으려고 돈을 뿌렸어요. 구지역한테도 오천오백인가 오천인가 부가세 오천오백, 나머지 돈을 막 입을 막으려고 계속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책임이 없나요? 쯔양의 그런 어떤 것을 통해서 현재의 이득을 얻기 위해서 입막음을 하고 돌아다닌 현재의 사람들, 그게 현재의 사람인지 과거 대표의 직원인지 모르겠어요. 이 부분도 명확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제, 쯔양은 시작할 때부터, 그 방송을 시작할 때 그때부터 노동착취, 성착취를 당했다. 그거 좋아. 그거에 대한 부분은 구제가 필요하고 그래, 됐어. 그리고 그 사람이, 쯔양이라는 사람이 어, 아이들한테도 기부를 많이 하고 그랬어. 그래, 좋아. 그건 좋아. 그것과는 별개로 쯔양의 그 과학적인 먹방 컨텐츠를 유지함으로써 얻는 막대한 수익을 가져가는 사람들은 누구이며, 그것 때문에 소위 말하는 레카연합의 그들한테 입막음을 했던 그 과정도 입증이 돼야 되고. 야, 이건 이제, 이제 지났어요. 요건 지나고. 아까 제가 별로 그렇게 즐겨 듣거나 아니면 좋아하지 않는 컨텐츠지만 가로세연구소의 김세의라는 사람이 어, 어쨌든 그 만 칠천 개의 녹취를 가지고 있대서 어제 오늘 아침에 그 한 시간 동안 틀어놓고 들어봤어요. 아, 만약에 만약에 김세의란 사람이 녹취를 조작하거나 왜곡하지 않고 생짜 그대로라고 한다면, 그대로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맥락이 연결되니까. 그 오늘 방송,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가로세로 연구소에 방송되고 제가 오늘 확인한 거에 의하면 칼라큘라인지 칼리큘라인지 그런 사람과 구지역의 통화, 뭐 그 이 여러 통화를 보면은 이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조직적으로 사람을 약점을 찾아서 돈 뜯어내고, 어? 언제, 언제, 언제까지 우리 이런 걸 할 거냐, 한몫 땡겨야 된다, 야 너도 어, 땡길 때 많이 땡겨라, 이런 얘기를 칼리큘라든 구지역이 되는 사람들이 음, 이 사람들이 처벌을 받아야 되는지 아니면 뭘 해야 되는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대단히 부적절하고 어, 대단히 이, 본인들이 해명할 것이 많다.
물론 어느 정도까지는 이 사람들이 뭔가 뒷돈을 받고 아니면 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떳떳하지 못하다는 건 분명히 여러 그 뭐 방송 매체에서 나왔지만 이렇게 적나라하게 녹취가 공개되면서 야, 음, 좀 갑갑했습니다, 사실은. 아, 이게 참, 음, 그러니까 이제 또 하나 넘어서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뭐 처벌이라든가 책임질 부분은 본인들이 알아서 할 거고, 이 사람들이 뭐 가로세로연구소 김세의랑 싸우든 말든 뭐 그 뭐 그건 어 시청자들, 대중들이 판단할 거고, 조금 더 나가서는 음 이제 소위 말하는 사적 제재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이제는 신뢰를 잃었어요. 이, 이, 이 꼬라지를 보고 누가 사적 제재의 정당성, 예? 소위 말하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빨리 밀양 사건이 그렇게 될 때 공적 구조로 국회 청문회라든가 아니면 공적 구조로서 빨리 이것에 대한 걸 했어야 되는데 이미 이제는 어 이게 좀 늦어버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지나가는 거죠. 좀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어쨌든 아 오늘 찌양 얘기와 찌양과 관련된 뭐 레카 연합이든 뭐 관련된 유튜버들 뭐 이런 사람들 얘기를 쭉 오늘 앞에 하면서, 앞에 들으면서 아 답답했습니다, 사실은 좀. 자, 어, 어쨌든 몇 가지 규명되어야 될 게 있고, 찌양도, 찌양도 어쨌든 본인이 더 해명해야 할 부분이 있고, 그리고 지금 현, 찌양의 지금 소속사도 사실은 소, 해명하고 밝혀야 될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자의로 줬는지 돈을 아니면 협박당해 줬는지 그 소위 말하는 레카연합의 그 유튜버들한테 뭔가 서로 저 입을 맞춘 건지, 그거 당연히 레카연합의 유튜버들이라는 사람은 본인들이 이 녹취 나온 대로 거기에 대한 해명을 하면 돼요. 어, 받았으면 받았다. 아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 처벌받으면 처벌 받, 받아야 돼요. 그건 본인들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니까. 그 얘기가 나온다면 그 다음에 얘기를 하죠. 자, 어, 지금 음, 새벽에 어, 강남 길거리에서 비비탄을 쏘고 다니는 놈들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글쎄요, 별의별, 강남에 별의별 놈들이 다 있다고 하지만 참, 어, 그러니까 아마 차 안에서 비비탄을 아마 어, 여, 여성들을 향해서 새벽 세 시 삼십오 분에 행인들을 향해서 어, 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잡은 것 같아요. 근데 글쎄요, 백여 명 넘게 팔다리에 비비탄을 맞았다고 하니까 어, <laughs> 일종의 관종이겠죠. 근데 실제로 이게 다 상해범들이, 폭력 상해범일 겁니다. 실제로 처벌이 많이 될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다중을 대상으로 한 일종의 오락범죄, 재미범죄가 실제로 처벌되거나 재범이 방지되게 할 수 있는 이 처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시급히 다중을 대상으로 한 여러 범죄에 대해서 우리는 법체계를 바꿔야 되는데, 이, 그, 이 도라이 같은 법률가, 판사, 검사, 뭐 변호사 이런 놈들이 지들 그 뱃속만 채우려고 하니 참 바뀌지 않고, 또 정치한다는 놈들도 이런 거에 전혀 생각이 없이 따라가기만 하니까 좀 답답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제가 범죄분석요원으로 이천오 년, 육 년도에 채용이 돼서 했고, 제가 아는 후배가 범죄 통계분석요원으로서 그 뒤로 한참 뒤에 이천십 년도 초반쯤에, 에, 중반쯤에 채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범죄 분석요원이라고 하면 보통 프로파일러를 얘기를 하지만, 처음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경찰은, 어, 이천십 년도 중반까지도 프로파일러라는 얘기를 쓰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프로파일러라는 얘기를 쓰고 그거를, 어, 역으로 지들이 썼다고 해고 그러는, 그러는 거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왜냐? 제가 채용됐을 때 범죄 분석 일기, 특채 일기 이렇게 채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전에는 그게 있어요. 있었죠. 뭐라자면 범죄 행동 뭐 분석 그 팀이라든가 이런 그렇게 된 그걸 프로파일러라는 개념으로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범죄 분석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저, 저희도 일할 때는 분석관, 분석관, 범죄 심리 분석관 이렇게 어, 했죠. 했죠. 그러니까 실제로 경찰 내에서 프로파일러라는 개념을 쓰진, 쓰, 쓰지도 않았고 그냥 분석요원, 분석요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분석요원이에요. 누가 감히 프로파일러라는 얘기를 어떻게 이천십 년도까지 쓰겠습니까? 근데 이천십 년도쯤쯤에 이제 뭐 외국, 뭐 외국에 예도 있으니까 그때부터 조금 썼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 뭐 그 부분이 있는데, 근데 그 뒤에 이제 범죄 통계 분석 요원이라고 해서 통계학 박사, 그러니까 제 후배가 거기에 처음에 들어간 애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경위와 경장을 뽑았는데 경위 둘, 경장 넷인가를 뽑았습니다.
어, 제, 제 기억으로는 얘가 범죄 통계에서 우리나라 최고거든요, 후배가. 하나는 외국에서 뭐 범죄 통계를 했다고 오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있었고, 그 뒤에 경장인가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 이제 승진해 갖고 뭐가 했는데 그 사람 중에 하나가 이제 요번에 경위로 승진했다고 하네요. 거의 한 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경기 북부경찰청 범죄예방대응과의 김윤경입니다. 이제까지는 경사였다가 이제 경위로 이제 승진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 사람, 왜 제가 이 사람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이데일리에 통계학 전공한 경찰관이 범죄 분석 도구 개발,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해 라고 하는 경기 북부경찰청 범죄대응 예방대응과 김윤경이 대학 전공 살려 데이터 기반의 빅 씨에이티, 빅캣 개발해서 공공데이터, 그러니까 공공데이터라는 게 이겁니다. 예를 들면은, 어, 카드 사용이라든가 교통, 어, 교통카드 사용 이런 거라든가 뭐 이런 공공데이터와 거기에 발생하는 범죄 가능성 이런 걸 붙여갖고 이제 지도 같은 거로 만듭니다. 범죄 예방 지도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경기북부경찰청의 김윤경이가 직접 개발한 빅데이터 융합 분석 도구인 빅캣 화려해가 이걸 인정받아서 경위로 특진했습니다. 요번에 통계학이 전공인데, 어, 범죄 발생 빈도가 높은 지역에 대한 순찰을 강화하고 범죄를 사전한, 차단하는 도움이 되기 바란다라고 했는데, 이건 그겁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지역에 사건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취약지구를 데이터화 해주는 겁니다. 그럼 뭐 아이디어는 별거 아닙니다. 그냥 뭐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그런 형태의, 어, 그런 형태의 어떤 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경찰 조직 내부에서는 뭐 지오프로스, 뭐 프리카스, 뭐 여러 가지 비슷한 형태의 범죄 예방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형태의 그 이 범죄 발생하는 사회 환경 요인을 확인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범죄가 자주 발생하는 장소에 범죄 예방 시설의 설치가 필요하다, 뭐 이런 것들, 공공 데이터 연계 분석에서 이렇게 되는데, 특히 이제, 어, 이런 겁니다. 어떤, 예를 들면 지금 신촌 어느 지역, 홍대 어느 지역에 여성 일 인 가구가 다수, 어, 거기에 살고 있다. 그러면 거기에는 주거침입 및 성범죄 발생 위험도가 높은 장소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어, 어느 시기에 어느 장소에 어떤 종류의 일일이 신고가 제일 많이 발생하는가, 이런 것들도 알 수 있는. 제가 이게 무슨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습니까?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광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경찰청 애들이 뭔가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즉 말하자면 어, 범죄 데이터를 통해서 범죄 지도를 만들어내는데 이, 이거를 이제 거꾸로 데이터를 거꾸로 해버리면은 특정 지역에 어떤 범죄를 하면은 검거가 되지 않을 수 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경찰의 데이, 경찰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공공 데이터, 카드 사용, 교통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어, 이 보안 등이라든가 아니면 버스 노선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갖고 했는데, 그거를 역으로 풀어내면은 어떤 지역, 그거에다, 어, 역, 역, 역으로 풀어, 거기다가 경찰의 순찰 노선과 이, 어, 이 범죄 대응력을 하면은 어느 지역에서 범죄를 하게 되면은 쉽게 범죄를 할 수 있는 것까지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범죄 데이터와를 통해서 범죄 지도를 만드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범죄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보완이 되지 않으면, 보완이 되지 않으면, 즉 말하자면 철저하게 보완이 되지 않으면은 이게 소위 나쁜 놈들한테 넘어가게 되면은 거꾸로 범죄에 대단히 취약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보완을 잘하면 되지 않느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경찰이 가지고 있는 신원 정보도 어떤 도라이 같은 경찰놈이, 전직 경찰이나 경찰놈이 전화로 확인하니까 그대로 불어, 불어, 불러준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범죄 데이터와 공공 데이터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서 그걸 통해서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목적을 위해서 뭘 하는데, 그게 최소한의 보안 절차를 넘어서 어기게 되면은 가장 위험한, 여러분이 서구 영화에서 범죄 영화에서 보는 거 가장 위험한 범죄 취약 지구가 될 수 있습니다. 범죄 취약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음, 그럼 이제 여러분이 물으시겠죠. 어디까지를 공개해야 되고 어디까지를 공개하지 않느냐. 사실은 다 공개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 이것까지도 실제로는 대중한테 다 공개를 해야 되는 거죠. 즉 말하자면 가장 위험한 것이 경찰이라는 자들이, 경, 즉 경찰청이 이 범죄 지도를 지들끼리, 아, 범죄 취약을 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범죄에 대응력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 어? 근데 대중한테는 주지 않아. 근데 어떤, 어떤 범죄를 저지르는 놈이 이걸 다 쏙 빼내갖고 자기들이 범죄를 저지르는데 실제로 시, 그걸 대응하는 시민들은 이 대응을 모르고 있어. 즉, 이 귀중한 정보를 국민들이랑 시민들이랑 같이 공유해서 같이 범죄 대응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그것에 좀 더 빠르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범죄자들은 쉽게 범죄를 저지르고 범죄를 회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시민들은 얼척없이 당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소위 말하는 수요자 중심의 저기 시민 치안이라는 개념을 이 도라이들이, 윤희근이라든가 이 소위 말하는 경찰청에 있는 이런 거를 만드는 놈들이 전혀 개념이 없다는 거예요. 즉 말하자면 예, 통계를 전공한 범죄 통계 분석 요원 거의 십 년 전에 채용을 해갖고 데이터를 하는데 잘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데이터는 원래 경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 기록을 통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냥 지들이 그냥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실제로 경찰들이 만들어낸 수사 기록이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도 잘 모르는, 검증이 안 된 거를 데이터로 해갖고 지들이, 이것도 사실은 문제지만은 첫 번째 문제가 그거고, 그래서 사실 실제로는 이 통계학을 전공하거나 범죄 통계 분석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취약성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수사 기록을 대중, 즉 어, 학계라든가 아니면 이런 공개해서 검증을 받고 그걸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된다는 것이 전제가 되는데, 그렇게도 안 하고 비밀주의를 통해서 자기들끼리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무엇인가 범죄 지도를 만들어 갖고 대응한답시고 지들끼리만 하는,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보완이 안 되면 이 데이터는 시민들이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우리 지역이 요게 위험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 시민들한테 제공을 안 하고 지들끼리 아, 이 순찰차를 어떻게 배치. 근데 그거는 범죄자들이 더 잘한다. 왜냐, 해킹을 통해서, 아니 해킹도 아니에요. 그냥 전직 경찰인 것처럼 해갖고 <laughs> 전화로 도라이 짓을 하는 거예요. 제가 굳이 이걸 얘기할, 얘기 안 하려고 했지만, 어, 우리 경찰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자원들이 바보짓을 한다는 거예요. 경찰청 수뇌부들의 그 등신 같은 놈들 때문에 이런 바보짓을 하는 거죠. 핵심적인 것은 민간과 시민들과 데이터를 공유해야 된다. 그래야지 치안이라고 하는 것을 확보하고 시민 치안, 수요자 중심의 치안, 시민 중심 치안이라는 게 되는데, 이런 비밀주의, 지들, 지, 지들은 다 데이터를 가지고 다 범죄지도 다 알고 있죠. 저기가 뭐가 위험, 위험한지는 저 지역은. 시민들은 몰라요. 오히려 그 데이터를 조금만 벗겨내면은 범죄자들은 거기서 누가 혼자 사는지, 어떤, 어떤 가구가 혼자 사는지, 어느 지역에서 혼자 사는 여성이 많이 돌아다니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완전히 범죄의 밥이 되는 거예요. 이 미련한 짓을, 이 미련한 짓을 이, 이, 이 경찰청 수뇌놈들이나 이, 이 전문가들이 거꾸로 우리의 시민들을 이런 범죄자들한테 그냥 툭 넘겨주는, 이건 말이 안 된다. 이, 이 위험한 짓을 어떤 형태의 언론이나 이런 기자놈들도 이, 이거에 대한 지식도 없고 이게 뭔지도 모르고, 아 그냥 이대일이 이 바보 같은, 어? 이대일이는 그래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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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그 경찰 빨아주려고 이걸, 야 통계 전공한 경찰관이 범죄 분석 도구를 통해서 이런 걸 판단을, 야 박수치고, 이 위험성에 대해서 아무도 몰라. 범죄 통계하는 애들은 알죠. 걔들은 입을 꾹 닫고 이게 문제지. 저같이 이렇게 막 개거품 물고 떠들어도 들어 처먹질 않으니, 오히려 범죄자들한테 이 시민의 위, 위험한 정보를 제공해 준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이 꼬라지다.